안녕하세요. 날아라 슈퍼커브입니다. 오늘은 서울의 한 주유소에서 오프닝을 하게 되었네요.
맛있겠다.
사실 이 영상은 5월에 촬영을 했었는데요.
맞아.
아쉽게도 제 목소리가 잘 녹음되지 않아서 편집하기가 참 애매하더라고요.
응?
그래서 미루고 미루다가 재미있게 촬영했던 거라 버리기는 아까워서 쉬어가는 타임으로 최대한 살려서 편집을 해보고 있습니다.
나 추월해. 왼쪽으로.
저희는 지금 반려견 먼지도 함께 커브보커브로 밤바리를 나왔습니다.
3.5km 직진.
촬영일 기준 며칠 전에 구매했던 모테로스 스미스 헬멧을 첫 개시한 날인데요. 괜찮을 줄 알고 스모크 쉴드를 끼고 나왔더니 새 헬멧이라 어색하기도 한데 잘 보이지도 않아서 조금 불편함을 안고 다녀왔던 라이딩입니다.
어디 가시죠? 바리바리 빰빠리. 김먼지 아주 귀엽구만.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헬멧 구매하는데 쉴드와 김서림 방지 필름을 포함해서 약 50만원 정도 들었는데 그 금액이 많이 아까울 정도로 만족도가 많이 떨어지는 제품입니다.
그러네. 저게 뭐야? 여기도 주유소가 있네.
구매 전에 고민했었던 갤럽 트랙을 구매할 걸 좀 후회가 많이 드는데요.
응?
그 이유는 풍절음도 심하고 가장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쉴드를 위로 열었을 때 헬멧 표면이 계속 긁힌다는 거예요.
천천히 해, 괜찮 없어.
심지어 제 헬멧은 유광 블랙이라 스크래치가 매우 잘 보여서 쉴드를 열 때 조심해서 반만 열고 있습니다.
일진 주유소네, 주유소 이름이.
그리고 쉴드가 아무리 새 헬멧이라고 해도 너무 뻑뻑해서 열고 닫을 때 꽤 힘을 줘야 합니다.
일진. 어우, 무서워라. 어쿠 무서워. 18도네? RI 매장이 있네? RI 코리아. 우와. RI 라피드네요. 헬멧 이쁜 것 같아. 그지?
그러다 보니 소리도 너무 요란해서 최근까지도 오델한테 혹시 쉴드 소리가 크게 들리냐고 계속 물어봤습니다.
오이씨. 이렇게, 씨. 오씨, 깜짝이야. 부딪힐 뻔했네. 나 들어 누워, 진짜. 나 누우면 무거워서 잘 못 일어나. 바다의 왕자 마. 로또 맞춰봐야 되는데. 나 로또 당첨되면 너한테도 얘기 안 할 거야. <laughs> 얘는 왜 선을 물고 들어오는 거야? 아, 나 진짜. 아니, 왜 선을 자꾸 물고 다니는 거야? 운전을 하는데. 어휴, 씨. 너 뚝배기 바꿨니? 못 보던 뚝배기네. <laughs> 그 뭘 긁어 또.
600m 앞에서 우측 방향이요.
영상에서도 제가 많이 걱정하고 투덜댔던 게 저는 굉장히 뿔이 심한 옆장구 두상을 갖고 있는데요.
어? 내려갔다가 그렇게 쭉 올라가면 그 제법 멋져요.
모테로스 오픈 페이스인 오리지널 라지 사이즈가 저의 첫 헬멧인데 너무 예쁘고 아주 편하게 맞아서 그래서 이번에도 풀 페이스를 이것저것 많이 써보다가 똑같이 모테로스 제품으로 구매를 한 건데 같은 아시아핏으로 나왔다고 했지만 확실히 많이 차이가 나고 이건 오픈 페이스만큼 쉘이 편하진 않더라고요.
들어가야 되는데 내려가? 뭐야.
현재는 제 두상에 맞게끔 제가 조금 변형을 해서 쓰고 있지만 여전히 후회가 조금 남는다 라는 후기를 남기며 마저 커브버컵으로 가보겠습니다.
조금 털리긴 한다, 그지? 근데 저번에 비하면, 순정에 비하면 많이 좋아졌네.
자칫하다가 헬멧 후기 영상이 될 뻔했네요.
오케이, 좋았어. 안녕, 먼지? 안녕. 좋았어. 900m 우측. 지금은 직진이야. 응, 우린 지금 2차선 타자. 안녕. 안녕. 저 좌회전 할 수 있나? 너가 그리고 길눈이 좀 밝아. 난 길눈이 어두워. 넌 길눈이 밝아. 먼지야. 4분 남았어, 4분. 1.6km 앞에서 우측 방향. 왜 근데 추월금지라고 밑에 써있지? 여기는 정류장인가 보다. 그때 여기 엄청 막혔었는데 지금은 하나도 안 막혔네. 우린 <laughs> 외투도 챙겨. 들어가입시다. 들어가. 오늘도 통제해주셔? 사람이 없는데? 뭐야? 뭐야, 왜 차들이 없지?
커브버 커브. 빙수야, 팥빙수야. 안 되지롱.
뭐야, 씨.
던졌어? 쓱 놔주세요.
조용히 하고 먹어야 돼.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기다려.
뭐? 뭐?
안 돼, 기다려.
엉덩이가 들썩들썩.
먹어. 잘했어.
와, 원래 첫 빙수네.
그러네. 1리터.
1리터 업그레이드 가능. 2,000원 추가.
저러면 안 돼. 와, 캠핑 갔다 왔나봐, 진짜. 아, 와, 요구르트 가방이다.
어?
요구르트 가방. 아니, 뭐야, 이게 쌍둥이가 있어. <laughs> 너무 귀엽다. <laughs> 이분들도 주차하면서 웃겼겠다. 와, 똑같은 커브. 집에 갑시다.
먼지 누나한테 갈까? 누나한테 갈까? <laughs> 먼지야, 먼지야, 먼지 형아 봐봐. 응? 오케이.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날아라 슈퍼커브입니다.
좀 낫다.
빨리 가자. 소리 좀 키웠어?
아, 나가서 유턴해?
아,
어떻게 올라가?
우회전하라고 나오네? 나가서 우측 방향으로 나갈 거거든? 일로 나와.
아, 나 나갈게.
어,
어이구, 먼저 보낼까, 다?
우리가 먼저 가자. 좀 빠를 것 같아.
우리가?
응. 잠깐만, 요 차 지나가면
아,
이 흰 차 앞으로 들어가자. 내가 먼저 들어갈게. 들어와요. 뭐야? 여보세요? 나 무슨 너 무슨 <laughs> 목욕탕에 있는 소리 나.
뭐라고?
<laughs>
왔어?
왔어.
뭔지 옷 입혔더니 마음이 편하다.
<laughs> 난 지금 아까랑 온도가 똑같아.
너는 안에 쿨링감 있는 반팔 입었더니 너무 추워.
너무 추웠어?
아이고,
복귀할 땐 목소리 녹음도 아주 잘 되었는데요. 중간에 오델캠이 문제가 생겨 이렇게 잠시 멈춰서 조치를 취했었는데 여기까지의 영상이 모두 날아간 거 있죠? 그런 기념으로 진접으로 얼른 넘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괴롭혀? 빠르게 달려서 진짜
날아라 슈퍼커브 먼지데이 슈퍼커브.
조용히 좀 합시다.
Yes sir. 하, 낼름거리지 마, 김먼지. 먼지 체크.
그치?
Good. 김먼지 빵댕이 체크. 으, 배드.
오늘도 무사 귀환.
주차할 때까지 아니다. 자리가 있을까요?
맛있어. 도착했습니다. 안녕.